한 권사님이 이런 얘기를 제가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저를 위해서 100일 기도를 하시겠다고 결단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병원에 입원하셨어요. 쯔쯔가무시병이라고 걸리셨습니다. 저는 그걸 어떻게 해석하고 싶으냐면, 아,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세우고 싶어 하는데 사단이 가만 내버려 두지 않는 거구나, 그렇게 해석이 됩니다. 또 그 얘기를 듣고 어떤 권사님은 저를 위해서 금식 기도하시겠다고 그렇게 결단하는 모습을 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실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하고 있습니다. 그죠? 우리는 때로는 잘 보이지 않으니까 동역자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고 나 혼자 예수님을 믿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원하는 자를 세우기 위해서 여전히 보이지 않는 손길로 때론 가장 강력한 능력으로 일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한 목사님이 주말에 이런 마음이 들어서 문자를 보냈습니다. 성도님, 주말 잘 보내세요. 이 문자를 받은 한, 그죠? 성도님이 목사님에게도 그대로 문자를 답변을 했습니다. 목사님도 주말 잘 보내세요. 그런데 오타를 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상한 말이 된 거죠. 그 미음자를 빠뜨렸습니다. 목사님 할 땐 미음이요, 그죠? 빠뜨리니까 뭐라고 되죠? 목사니도 주말 잘 보내세요. 이렇게 된 것입니다. 오늘 괜찮습니다. 오늘 이 자리, 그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 드리는 자리지만 오타를 좀 쳐보십시다. 그래서 <laughs> 언제 이런 얘기 해보겠습니까? 그죠? 제가 허락하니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를 향해서 목사 니도 <laughs> 일주일 잘 보내시라고 하시든지 옆에 있는 우리 장로님에게 장로니도 <laughs> 네, 일주일 동안 승리하고 오세요. 우리 권사니도 <laughs> 승리하고 오세요. 그렇게 한번 인사서로 한번 하겠습니다. 인사서로 하시라니까요. <laughs> 네, 제가 허락을 했는데, 그죠? <laughs> 언제 이런 얘기를 해보겠습니까? 네. 네, 이제 좀 안 졸리시죠? 네, 오후 예배 때가 굉장히 많이 졸리는 시간입니다. 두 악동이 있었습니다. 너무나 힘들어서 부모님이 결국에는 정말 엄격한 목사님 찾아가서 우리 아들, 두 아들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면담을 하고 결국에는 목사님이 좀 이렇게 교육을 시켜주기로 했습니다. 인성교육을 시켜주기로 했죠. 그래서 먼저 동생을 불렀습니다. 그래 목사님이, 야, 하나님은 어디든지 계셔. 어? 하나님은 안 계신 곳이 없어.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는 앞에서 우리가 제대로 살아가야 되지 않겠냐? 이걸 좀 설명해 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물었죠. 엄한 표정을 지으며 동생 앞에서 앉아라. 그러고는 하나님 어디 계셔?
그러니까 이 동생이, 그죠? 워낙 악동이다 보니까 뭐 들은 척 마참 반응도 안 합니다. 다시 한번 더 큰 소리 올라왔죠. 하나님 어디 계시냐고. 이러니까 동생이 이 말을 듣고 알아들어야 될 텐데 막 쳐다보는 겁니다. 뭐 하나님이 어디 있냐는 듯이 막 쳐다보게 된 거죠. 그래서 이게 더 이제 큰 소리를 내야만 제대로 들을 것 같아서 목사님이 더 큰 소리를 냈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어디 있냐고! 하니까 동생의 얼굴이 울그락 부르락 하더니만 형에게 뭐 그 자리를 팍 일어나서 갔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게요? 형, 큰일 났어. 아니, 목사님이 우리 때문에 하나님이 실종된지 알고 있어. 이랬다고 합니다. 예, 좀 더 재밌게 제가 표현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저는 너무 진지하기만 해서 <laughs> 표현을 잘 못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아, 여기 계십니까? 예, 우리 교회도 계시고, 그죠? 예전에는 그랬습니다. 교회는 곧 성전이다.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했죠. 그래서 특별히 성전인 교회에 하나님이 계신다, 이런 마음이 많이 있었죠. 그래서 때로는 예배당을 지을 때도 무슨 건축한다 그랬습니까? 예, 성전 건축, 그런 설교가 종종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성전에 거하시는데 이 예배당을 마치, 그죠? 성전이라 이렇게 이해하고, 그래서 예배당 지을 때마다 하박국 이런 본문들을 인용하면서 성전을 짓자 이런 부분을 얘기했죠. 그 성전 중에 또 어디를요? 예배당 중에 어디를 가장 거룩하게 여겼습니까? 제가 서 있는 이 자리, 그죠? 강대상. 하나님이 특별히 성전 예배당에 계시지만, 교회에 계시지만 특별히 여기야말로 가장 거룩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80년도 자랄 때마도 그래서 종종 보면 참 아쉬울 때가 있었습니다. 수련회를 하면, 교회에서 이렇게 수련을 하면 밤에 어디가 제일 자기가 좋았을까요? 제가 눈으로 딱 보기에는 다른 데는 카페트도 안 깔려있고 불편합니다. 뭐 이런 의자에 뭐 자기도 그 당시 뭐 우리 교회처럼 뭐 이런 교육관이 있습니까? 없은 시절이잖아요. 제가 눈에 딱 보이게 정말 자기가 좋을 때가 있습니다. 어딥니까? 여기 카페트도 깔려있고, 그죠? 여름 같은 날 이 습기가 얼마나 찹니까? 그래도 여긴 높잖아요. 비가 와도 이렇게 좀 괜찮은 자리. 이 자리에 와서 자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어떤 마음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이 여기 계시는데 <laughs> 그런 두려운 마음이 있어서 왠지 찝찝하고 못 자겠더라고요. 때론 그럴 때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론 이제 우리는 압니다. 성전은 예배당을 말하는 것이 이 건물을 성전이 아니라는 걸 우리 모두가 알고 있으시죠?
하나님은 함께 모이는 그 공동체 속에, 교회라는 예배당이 아니라 공동체 속에 하나님은 특별히 임재하시고 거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나오는 구약의 사람들처럼 제물을 더 이상 바치지 않습니다. 그죠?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단 한 번의 그 십자가의 제물로 바쳐주셔서 한 방에 이룬 거 아닙니까? 우리 앞으로의 모든 죄까지 용서하는 효력을 주셨기에 더 이상 우리는 하나님께 제사 드릴 필요가 있다고요? 없다고요? 없는 것입니다. 제물을 하나님께 바칠 필요가 없게 된 존재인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참 이상합니다. 바울은 오늘 이 본문에 구약의 그 제사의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몰라서, 아니면 아직도 제대로 뭔가를 깨닫지 못해서 바울이 오늘 이 본문에 너희 믿음의 제물이라고, 제물이라는 용어를 왜 사용했겠습니까? 그 구약에 등장하는 거죠. 하나님께 바치는 제사의 제물이라는 용어를 오늘 바울이 특별히 왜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까? 바울이 가만히 볼 때 가장 효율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그림 언어, 제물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물이 뭡니까? 제물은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올 때, 그죠? 양이나 소를 끌고 오지 않겠습니까? 우리 확신반 할 때도 제가 종종 한 번씩 그렇게 표현을 했는데, 그 끌고 온 제물을 가지고 뭐 하죠? 첫 번째 뭐 합니까? 하나님께 그냥 안 바칩니다. 그죠? 뭐 합니까? 머리에 안수를 합니다. 누가 안수합니까? 제사장이요? 아니요. 제물을 가져온 본인이 그 위에 안수를 합니다. 그러면서 무슨 생각을 하죠? 하나님, 이제까지 지은 모든 죄, 나의 모든 연약함 바로 이 제물에게 올려놓습니다. 나의 모든 죄가 여기에 전가된 것입니다. 그렇게 직접 경험하는 것이죠. 그리고 뭐합니까? 안수한 다음에 직접 제물을 가져왔던 본인이 각을 뜹니다. 각을 뜬다는 것은 뭐죠? 여기를 다 자르고 내장을 끄집어내는 일을 누가 합니까? 제사장이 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경험하는 것이죠. 내가 지금 죽고 있구나. 안수한 그 제물이 자신의 본인임을 깨달아지고 경험하는 것이죠. 내가 지금 죽고 있구나. 실질적으로 헌신하는 그 자리 속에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요, 이제 제물을 제사장에 갖다 드리면 제사장이 제단 위에 불사르지 않겠습니까? 네, 고기가 정말 알맞게 잘 익어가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죠? 향기가 하늘 위로 올라갑니다. 연기가 올라가는 그 속에 드디어 본인은 깨닫습니다. 하나님께 제 용서를 구하며 하나님께 본인을 드리는 이 자리 속에 하나님이 나를 이토록 받으시는구나 온전히 느끼는 것이 뭡니까? 바로 제물인 것입니다.
바울이 오늘 이 믿음의 제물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들이 지금 하나님을 믿기에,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이 공동체를 생각하니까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상관이 없는데 바울과 자신은 지금 전혀 관계가 없거든요. 물론 예전에는 자신을 사랑해 주었고 목양해 주었는지 모르지만 바울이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감옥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목양을 하는 관계도 아닙니다. 근데 바울이 감옥에 있는 것이 너무나 걱정이 되었던 이들이 뭐 했죠? 가난한 중에도 헌금을 모은 것입니다. 물질을 모은 것입니다. 우리 바울 사도를 그냥 내버려 둘 수 없다. 그 감옥에서 조금이나마 편하게 해드리자. 그래서 물질로 뭐 사먹을 것도 사먹고, 그죠? 그렇게 해드리자 하면서 그들이 너무나 힘든 가운데 물질적으로 가난할 대로 가난한 중에서도 헌금을 모아서 바울에게 지금 가지고 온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볼 때 바울이 생각난 것입니다. 앞부분에 바울이 뭐라고 했죠? 교회 공동체가 얼마나 가치가 있느냐. 교회 공동체 속에 특별히 하나님이 거하시는 것이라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이 땅의 빛이 무엇인지를 비추어주는 가치가 있는 것이 공동체라고. 근데 빌립보 성도들이 지금 가장 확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공동체가 무엇인지를 몸소 몸으로 그려내고 있다는 것이죠. 왜요? 우리끼리만이 아니라 비록 멀리 떨어져 있지만 한때 사랑했던 존재가 아니라 그때 복음으로 우리를 변화시켜준 바울. 그러니까 우리는 한 가족이다. 거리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지금 사랑할 수 있는 목양해주는 관계가 아닐지라도 우리는 한 공동체야. 그것을 가장 뚜렷하게 나타내는 그 헌금을 드리는 믿음의 모습을 보면서 바울이 고백하게 된 것이죠. 너희들이 나를 향해서 보내준 이 헌금 단순히 헌금이 아니다. 물질이 아니다. 너희들이 바로 하나님께 자신을 희생하며 자신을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과 다를 바가 없는 것이다. 바울이 그 그림 언어를 통해서 그들의 이 희생과 헌신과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표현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지금 소망하고 있어요. 뭘 소망합니까? 한 가지를 덧붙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뻐하고 기뻐하리라. 그리고 너희들도 나로 이것을 인해서 기뻐하고 기뻐했으면 좋겠다. 계속 빌립보서에, 그죠? 가장 많이 등장하는 기뻐함에 대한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 믿음의 헌물들, 그들이 제물처럼 자신을 하나님께 바치고 하나님의 받음직한 제사와 같은 이 헌금을 받으면서 그들 속에 기대를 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소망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어떻게 되기를 소망합니까? 내가 너희들의 이 제물에 뭐가 되기를 원한다고요?
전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렇게만 될 수 있다면 나는 기뻐하고 또 기뻐하리라 바울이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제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전제가 뭐죠? 문선수 권사님이 이렇게 약간 말씀을 해주시는데 제가 귀에 안 들립니다. 전제가 뭡니까? 네? 네. 그죠? 제사를 드리는데 절차가 있지 않습니까? 첫 번째는 각을 뜨고, 그리고 안수하고 각을 뜨고, 그죠? 그리고 불 살라서 드리는데 마지막 불 살라지기 전에 절차가 있습니다. 바로 포도주, 빨간 포도주를 그 제물에 붓습니다. 그래야만 마지막 제사의 절차가 맞춰지는 겁니다. 제사의 마지막 마침표를 찍어서, 그래서 완벽한 제사로 하나님께 드려질 수 있는 그것을 지금 바울이 원합니다. 뭘 통해서요? 자기가 그 제물이 되어서, 자기가 바로 그 전제와 같은 존재가 되어서 마지막 마침표, 너희들의 제물이야말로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제물이지만 가장 완벽한 제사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것이 되기 위해서 내가 그 전제가 되고 싶다. 쉽게 표현하면요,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죽더라도, 너희들을 위해서 희생하더라도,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할 수만 있다면 난 그런 존재가 되기를 누구보다도 기뻐하고 기다리고 있다. 그런 나의 모습을 보고 너희들도 기뻐하고 기뻐했으면 좋겠다. 바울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보면 참 어려운 얘기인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그죠? 여러분, 제가 새벽 기도 때 인용하기도 했는데 루비 켄드릭이라는 여인이 있습니다. 그는 25살에 우리나라에 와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선교의 삶을 살기 위해서 독신으로 모든 선교사들이 이제 자기 고국으로 돌아가라고, 너무나 핍박이 심하니까 그 땅을 떠나야 된다고 선교 정책상 선교사들을 다 불러 모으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루비 켄드릭이 25살에, 그죠? 아직도 말을 제대로 못합니다. 한국말을 제대로 못하는데 그가 결국에는 순교하게 됩니다. 그의 마지막 자서의 모습에 보면, 비문에 보면 이런 표현이 되었습니다. 나에게 1000개의 목숨이 있더라도 나는 그것을 조선에게 바치겠다. 내 목숨이 1000개에 있더라도 그 모든 것 조선에게 바치겠다. 이런 루비 켄드릭처럼 그렇게 헌신하는 것만이 한편으로는 우리가 생각할 때, 아, 정말 대단한 삶이다. 헌신을 그토록 했으니까 바울처럼 전제로 바치는 사람이었네. 여러분, 또 혹시 그분 아십니까? 로버트 헐버트라는 선교사님이 있습니다. 그분의 비명에 보면 이런 구절이 적혀 있습니다. 나는 웨스트민스터에 묻히기보다도 이 조선 땅에 묻히기를 원하노라. 웨스트민스터 사원이 뭡니까?
그 우리 그죠? 이 영국에 있는 그 순교자들 또 거룩한 성인들이라고 여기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너무 큰 영광을 나타내었기에 묻히는 곳입니다. 근데 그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는 그 땅에 그곳에 묻히는 것보다도 이 조선 땅에 묻히기를 원하노라. 그것이 그의 고백이었고, 결국에는 자기 나라도 아닌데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미국에 가서 끝까지 투쟁을 한 사람이 바로 로버트 헐버트입니다. 그가 고백한 것처럼 내가 다른 그 어떤 곳에 묻히는 보다도 우리 월평동산교회를 위해서 내 목숨이 달아나도 여기에 묻혀도 내가 좋다. 그것만이 결코 전제로 드리는 삶이 아닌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 전제로 드릴 수 있습니다. 제 자신에게 적용해 보았습니다. 저는 성향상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의미가 발견돼야 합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분명한 이유가 내 속에 설득이 안 되면 제가 잘 순종을 안 하는 성격입니다. 제가 그런 성향이 있어요. 똥꼬집이 좀 있는 거죠. 특별히 이게 진짜 맞다고 그냥 남이 하나니까 따라서 하는 그거 저 제일 싫어합니다. 나에게 분명한 감동이 와야 되고 의도가 전달되고 11조를 해도 왜 11조 해야 되지 분명한 그 뜻이 내 속에 전달 안 되고는 제가 안 하는 그런 성향이 있다고요. 11조 해라 그래도 안 합니다. 그런 모습이 제 속에 있어요. 그런 속에서 제가 살다 보니까 때론 그렇습니다. 나에게 전제가 뭘까? 이런 성향이 강하다 보니까 때론 굉장히 제가 사역하면서 비판적인 성향이 강했어요. 이거 왜 안 되느냐? 이거 왜 못하느냐? 그런 부분이 너무 강했죠. 근데 바울이 오늘 뭐라고 합니까? 전제로 내가 부족한 부분을 내가 다 채워지는 마지막 전제가 되기를 원하다. 제가 그렇게 묵상이 되었습니다. 그렇구나. 나는 전제의 삶을 살지 못했구나. 저들의 연약함에 내가 채워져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완벽해지기를 내가 한 번도 제대로 소망해 본 적이 없구나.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이 저에게 은혜를 주신 것 같아요. 담임 목회를 하고 나니까 이제 바뀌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아, 이거 아니구나. 이게 진실한 진리를 위해서 목숨 건다는 게 이런 뜻이 아니구나. 알아가기 시작합니다. 아, 전제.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보면 살아볼수록 다 부족합니다. 모자랍니다. 우리 모두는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사귀어보면 사귀어볼수록 다 부족함이 보이는 성도들입니다. 나 우리는 전제로 드릴 수 있습니다. 그에게 하나님께 완벽한 제사가 제물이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가 그의 연약함을 붙들어주고 그의 연약함을 채워주고 그의 모난 부분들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우리가 희생하여서 드려져서 그를 세울 수만 있다면 우리도 동일하게 오늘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전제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제라는 것이 큰 어려운 거 아닙니다. 오늘날 그죠? 순교사들처럼 희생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미 다 희생을 하셨고 목숨을 걸어놓은 이 땅 가운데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교회이기에, 행복함이 뭔지를 이미 맛본 교회이기에 누군가 여기에 목숨 걸고 죽을 필요가 더 이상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도 전제가 필요합니다. 부족한 부분에 내가 더 다가서서 채워주고 그 연약함에 내가 가진 이 은사와 달란트로 내가 이 부족함을 메꾸어 줄 수만 했다면 그는 온전한 하나님의 제물이 되는 것입니다. 온전한 성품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완벽함은 어디서 일어납니까? 아무리 바꿀래도 완벽함은 이 땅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전제가 돼서 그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 넣어줄 때 우리는 이 땅의 완벽함이 무엇인지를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이전에 좀 나이가 많은 청년들을 지난번 교회에서 사역할 때 그랬습니다. 이 오전에 예배를 드리고 또 그런 가운데 찬양대 쓰고, 그죠? 얼마나 힘듭니까? 봉사고 이런 가운데 한 2시 이때 이제 모임이 시작됩니다. 교회에서도 별로 그들에 대한 관심이, 죄송하네요. 제가 이런 표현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 늙은 청년들에 대한 관심이 별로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우리 별 거냐 뭐 이런 생각을 가진 그런 부분의 모임이어서 굉장히 미약했죠. 이제 제가 그들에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전제가 되십시오. 여러분, 정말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 자리에 있는 자체가 전제입니다. 왜 제가 그렇게 묵상이 되었을까요? 우리는 함께 해야, 함께 하는 가운데 나의 색깔을 드디어 발견합니다. 나 혼자 있어서는 하나님이 주신 나의 은혜와 능력과 은사가 뭔지, 나만의 색깔이 뭔지를 제대로 알 수 없습니다. 제가 그렇게 도전을 했죠. 그러므로 때로는 부족한 모임이지만 그냥 빨리 집에 가면 얼마나 편합니까? 빨리 더 쉴 수 있고 많은 시간들을 예배 한번 드리고 가서, 그죠? 주일 오후 내내 잘 쉬면 일주일 동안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거 저도 잘합니다. 그렇지만 나만 생각하면 그럴 수 있지만 우리는 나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함께이기에 당신이 빠지는 자리로 인해서 얼마나 허전하고, 당신이 빠지는 자리로 인해서 우리가 함께 하지 못하면 우리 함께해서 누려야 될 이 공동체의 능력들을 잃어버리기에 그냥 이 자리에 계십시오. 그 속에 우리는 전제로 드리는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함께함이 때로는 불편합니다. 함께해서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함께 하십시오.
그래서 녹아나십시오. 그러면 전제가 됩니다. 그를 온전하게 만들어주는 능력이 시작됩니다. 우리 오후 예배 얼마나 힘듭니까? 정말 저도 때로는 이 자리에 앉아서 설교를 들으면 제가 졸릴 때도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충분히 이해됩니다. 저는 그래도 월요일 쉬지만 어떤 분들은 월요일도 그죠, 쉬지 못하고 일해야 되는 자리 가운데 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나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는 공동체로 존재합니다. 나의 작은 자리 지키는 가운데, 내가 함께하는 가운데 그가 온전해질 수 있는 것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조그만 발걸음 속에 나로 인해서 그 사람이 바뀌어질 수 있고, 나로 인해서 이 예배 공동체가 얼마나 중요한지 누릴 수 있기에 그 시작을 함께 해가기를 원합니다. 그 헌신을 함께 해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 우리가 생각하며 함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바울이 이 공동체를 향해서 내가 전제로 드릴지라도 기뻐한다고 했는데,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한 생명 한 생명의 헌신과 또 지켜감 속에, 존재감 속에 하나님의 헌신이며 전제로 여겨주시는 것 깨닫게 해달라고, 그리고 우리가 부족한 부분을 날마다 메꾸어 줄 수 있는 그런 능력에 전제가 되게 해달라고, 연약한 부분을 더 많이 붙들어주고 챙겨주며 작은 우리들의 격려와 입술을 통해서 전제가 되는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십시오. 함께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월요일부터 있게 될 우리 특별 새벽 기도회 그리고 부흥회를 위해서 하나님, 우리가 잘 준비되어서 하나님이 지금 이 시대 가운데 주시고자 하는, 우리 교회를 향해서 주시고자 하는 그 모든 뜻 다 이루어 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저희들이 함께 나누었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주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기를 원하여서 주고자 하는 이 마음을 함께 저희들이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만의 색깔이 있습니다. 우리만이 나타낼 수 있는 색깔이 있습니다. 나만이 가질 수 있는 색깔이 있습니다. 그것을 주님이 주셨기에 나 혼자 누릴 수 없습니다. 나 혼자 존재할 수 없습니다. 함께 해가기를 원합니다. 함께 붙들어 가기를 원합니다. 주의 은혜를 함께 누릴 수 있는 우리 공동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의 긍휼과 은혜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바로 큰 것 속에 있지 않습니다. 가장 작은 속에 우리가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순종함으로 복종함으로, 때로는 하나님 아버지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지만, 때로는 비판하고 싶고 때로는 이런 부분을 지적하고 싶은 마음들이 꿈틀거리지만, 우리가 그의 연약함을 함께 붙들어주고 책임져주고 함께하는 가운데 주의 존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존재함으로, 우리 공동체 속에 우리가 존재함으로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함께 경험하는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이것 속에 온전하여질 수 있다면 저들이 하나님 공동체로 주님 앞에 드릴 만한 예배가 되어질 수 있다면 내가 희생하여서 그와 함께하고 싶다고 바울과 같은 고백이 우리 속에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그 기쁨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도 동일한 하나님, 내가 드려질 수만 했다면, 그래서 완벽한 제사가 될 수 있다면, 우리 교회가 완벽해질 수만 했다면 내 자신을 드리는 아름다운 그 시작이 우리 속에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존재하여 지기를 원합니다. 손잡기 원합니다. 함께 붙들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바울의 고백처럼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교회라는 공동체를 위해서 자신을 조금이라도 드릴 수 있다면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물이라고 여겨주십니다. 오늘 바울과 같은 고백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연약하고 부족할수록 더욱더 붙들어주고자, 그의 연약함을 메워주고자 우리가 그러한 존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공동체 속에 주님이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주님이 받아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그렇습니다. 나만의 색깔을 주셨는데 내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공동체 속에 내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이 다양한 주님이 주신 색깔, 공동체를 이룰 수 없는 것을 압니다. 그러므로 존재하는 것 자체가 이미 우리 속에 있는 존재임을 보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서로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보여줄 수 있는 능력자들 다 되게 해주시길 원합니다. 주님이 함께 하실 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